명절 때 이제 그 저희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아픈 동생이 이제 시장에서 장사를 원래 해요.
응, 응, 응,
콩나물 뭐 두부 이런 거 파는 장사를 했었는데 이제 너무 건강이 안 좋아져서 5월 달부터 좀 쉬었다가 동생이 너무 장사를 하고 싶어 하고 명절에 가까워 오니까 그래서 이제 13일부터 이제 장사를 시작을 했는데 이 동생이 장사를 하는 건지 제가 장사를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아침에 가서 이게 차려주고 점심 먹고 교대해주고 저녁 장사까지 도와주고 저녁 먹이고 집에 오고 이게 이제 돼버린 거예요.
응.
13일부터. 그렇게 시작해서 이제 명절 장사가 16일부터 목요일부터 시작이 계속 돼갖고 이제 월요일까지 했는데 처음에 너무 피곤한 <laughs> 거예요. 그리고 어,
그렇지. 내 일도 아니고 이렇게 무조건 도와준다는 게 쉬운 건 아니야. 응.
예, 그리고 옆에 할머니가 오랫동안 우리 동생하고 엄마부터 시작해서 30년 정도 장사를 했는데 그 아주머니도 30년 같이 엄마랑 장사를 하던 분인데도 동생을 그렇게 가끔 잡아요. 은근히 잡아. 웃으면서 이렇게. 근데 저희가 가면은 막 대놓고 막 저희한테 짜증 부리고 막 이러거든요. 자기 장사 방해된다고.
음.
한 이틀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은 이제 언니가 좀, 아, 아픈 애 데리고 왜 그렇게 하느냐고, 어른이 좀 어른답게 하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했는데, 둘째 날에는 완전히 우리 통로를 다 막아놓고 이렇게 자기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 치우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닐 통로만 좀 열어달라고 얘기하는데도 막 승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하시고, 그 누가 봐도 이건 아주머니가 잘못하신 거니까 그냥 통로 조금만 열어달라고 이제 그랬더니 이제 막 뭐라고 하면서 조금 열었어요. 이제 그렇게 명절 장사가 늘 그렇게 시작이 돼요. 그분하고.
아,
근데 이제 셋째 날부터는 이게 안 되겠는 거예요. 아, 나 카이노스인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딱 저 서가지고 이제 가자마자 딱 그 동생 자리에 서가지고 난 카이노스야, 난 영이야, 난 빛이야. 내가 여기서 빛을 발해야 돼. 나 카이노스로서 이걸 다스릴 거야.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물건들에다 다 빛을 발하고 막 빛을 쏴주고 그 주변 할머니, 주변 상가 상인들한테 다, 왜냐면 동생이 그 노점, 상가와 상가 사이에 노점 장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치이고 저기서 치이고 막 이러는 거에서 다 잠잠할 여기 선포하고 이제 장사를 시작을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역대급 수익이 나왔어요.
Oh my God.
예, 예.
진짜?
그러니까 엄마 돌아가시기 이전에 예, 명절 장사했을 때 수익만큼 난 거예요.
우와.
엄마 돌아가신 지 한 7년쯤 됐는데 그때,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계속 이렇게 수입이 줄어들어서 이제 근데 그 계속 1.5배의 수익이 더 난 거예요.
말도 안 돼.
그래갖고 우리 다 놀래가지고, 예, 우리 다 놀래가지고 돈을 또 세보고 또 세보고 계산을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고 그래도
와, 지금 그것도 지금 코로나에. 와. 아, 그러셨겠다. 7년 전에 그것도.
예, 예,
그 7년 전에 제일 잘 나갈 때보다 1.5가 더 나오니 얼마나 기절하고 놀랐을까.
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생각해보면은 그때에 비해서 그러니까 작년 올 설에 비해서도 손님은 줄었어요.
이것도 저기 뭐야, 저거 저기 뭐야, 코로나 때.
왜냐하면 동생이 몇 개월 쉬었으니까 이제 장사를 안 하는 줄 알고 단골들이 다 이제 딴 데로 간 건데, 예, 다 떨어졌는데도 1.5배의 수익은 났고 손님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도 수익은 높아졌고 물건을 예전보다 덜 팔았는데도 수익이 난 거예요.
그치. 하다가 쉬면은 그게 또 손님 다 떨어지잖아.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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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지?
어머, 그러면 이게 사람이 많이 사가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뿅돈이네.
<laughs> 이게 뭐지? 막 이러고 예, 예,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물건을 저기
아, 그거 하나님 뿅돈이라 그러시네요. 나 뿅돈이래 그랬는데 지금 기름 부음 확 왔어.
<laughs>
지금 하나님 확증시켜 주셨다.
아, 아멘. 아, 네, 네.
어우, 오, 오, 지금 막 기름 부음 계속 와, 지금 여기 등짝에 쫙. 내가 이거 뿅돈이네 그랬는데.
네, 장사하기 전에 동생한테 물어봤어요. 너 이번 명절 장사 때 얼마쯤 순수익 얼마 남았으면 좋겠어? 근데 얘는 300만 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웃었어요. 야, 이 코로나에 무슨 순수익 300이냐. 우리 먹을 장사하면서 먹을 거 다 먹고 간식 사 먹고 피로회복제 사 먹고 또 명절 곧 지낼 장 다 보고 300이 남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언니랑 나랑 막 웃었어요. 야, 코로나 때 예, 동생 바람이었어요.
그냥 바람이었다고 생각했겠지. 바람. 응. 응.
근데 그렇게 다 하고도 150이 더 남은 거예요. 450이 남은 거예요.
450이 나온 거예요, 그럼?
네, 그 콩나물 두부 이런 거 팔아서 그렇게 남은 게 너무 그래갖고 콩나물 두부 고사리 뭐 이런 거.
뭘 팔았는데? 말도 안 돼. 그거 팔아가지고 450, 이건 말이 안, 이거는 하나님이 하셨다.
<laughs> 네, 네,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네,
이건 뿅돈이다. 지금 자매님 손님도 그렇게 많지 않았다며.
네, 네,
그리고 많이 상한 것도 아니라며. 근데 이거는 뿅돈이야, 그럼.
네.
아니, 뿅돈이라고 주님이 그러시는데 내가 아까 뿅돈이네 그랬더니 그냥 기름 부음 쫙 왔어, 나한테.
그 물건 네,
저 몸으로 이렇게 하나님 반응해 주시는 거 제 은사 있는 거 아시잖아.
네, 네.
와, 여기서 뿅, 아! 또 온다. 여기서 뿅돈이 터졌네.
<laughs> 아멘. <laughs> 몰랐어요. 병돈인지 그냥 아,
뿅돈이 이렇게 터졌대. 이거 뭐, 이 뿅돈이 뭐 그냥 저기 동전 몇 개가 아닌 그 사인이 아니라 그냥 직접 퍼졌네, 여기는. 아우, 참.
네, 그렇구나. 생각도, 병돈인지 생각도 못하고, 아, 카이노스 이거 주장해갖고, 그 하나님이서 은혜, 네, 네,
그렇지. 카이노스 주장했잖아. 카이노스는 뿅돈이 오는 거잖아. 카이노스는 우리 이 땅에 사는 게 아니잖아. 이 땅에 원래 킹덤의 하늘의 원리잖아.
네,
하늘의 원리는 증가의 법칙이 있는 데잖아. 그게 적용된 거야, 자매님한테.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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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계속 카이노스 외치니까.
네, 그랬어요.
아, oh my God, oh my God.
그래갖고 다들 너무 기뻐가지고, 너무 기뻐서, <laughs> <laughs> 동생, 아,
아, 나도 좋아. 제가 경험했던 게 그런 거예요. 뿅돈. 이런 게 그냥 내가 벌어서 이기면 제가 어떻게 이게 됩니까?
물건도 거의 물건도 남는 거 없이 다 팔리고 너무 감사했고 그 동생 기분,
그치, 그런 것들은 남으면 다 버려야 되는 거잖아.
예, 예, 예.
그죠?
다들 기분이 좋아서
이게 손해보는 거잖아. 먹는 것들은. 그죠?
예,
두부 금방 쉬고 콩나물 금방 시들어지잖아. 그죠?
맞아요. 그 동생한테 소고기 얻어먹었어요.
아, 너무 좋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 다 죽겠다 그러는데 여러분 뭘 걱정해. 우리가 킹덤 안에 살면 킹덤의 이 재정이 우리한테 이게 적용되기 때문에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다른 집 다 떨어졌는데 제 집만 올랐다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아픈 동생한테 저기 소고기 얻어먹고 <laughs> 다 좋았어요. 어.